윤석열 검찰 폭력 정부는 이태원 참사, 고 채수근 상병 사망 사건, 양평 고속도로 사건, 명품백 수수 사건, 주가 조작 사건 의혹 등 5대 실정을 감추기 위해서 수사 외압을 행사하고 언론의 입을 틀어막고 출국 금지된 범죄 피의자까지 해외로 도주시키는 범죄 같은 행위를 온 국민이 지켜보는 백주대낮에 자행하고 있습니다. 대통령 단 한 사람에 의해서 대한민국이 좌지우지되어서는 안 되지 않겠습니까? 이 나라는 국민이 주인인 나라인 것입니다. 윤석열 대통령의 검찰 독재 음모를 분쇄하고 이 같은 일이 되풀이되지 않도록 이번 총선에서 힘을 모아야 하지 않겠습니까?